High hand, low hand 둘 중 뭐가 좋을까? 안녕하십니까, 마초박입니다. 일단 백스윙 top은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없습니다. 실제로 세계적인 선수들 중에 백스윙이 높은 선수도 있고 낮은 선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유연성과 스윙의 패턴 다양하기 때문에 손의 높이는 실제로 정답은 없습니다. 단 손이 높았을 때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손이 낮았을 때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손이 높습니다. 하이 핸드고요. 손이 일단 높게 되면은 그냥 스윙을 하게 되면은 가파른 스윙에 대해서 out-in 현상이 많이 나거나 덮어치는 현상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손이 높으신 분들은 실제로 백스윙이 갔을 때 몸의 회전에 의해서 손을 이렇게 떨어뜨려주는 shallow 현상이 좀 있어야 돼요. 팔꿈치가 안쪽으로 들어와주면서 뒤로 떨어뜨리면서 이런 역할들이 돼야지만 높은 분들은 자연스럽게 떨어뜨려서 힘을 쓰기도 좋아지는 거죠. 장점은 손이 높을수록 크게 원을 그려서 높여서 위로 아래로 떨어뜨리기 때문에 강한 임팩을 줄 수 있습니다. 단점은 궤도가 조금 일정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손이 뒤쪽으로 떨어뜨려서 몸의 회전을 만들어서 떨어뜨리는 부분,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요. 보통 제가 레슨을 시작하기 전에 사람들이 유연성 테스트 많이 합니다. 딱 고정을 한 상태에서 최대로 틀어봅니다. 가동 범위가 어느 정도 나오시는 분들한테는 팔이 높았을 때도 충분히 이렇게 떨어뜨리는 역할을 할 수 있지만, 가동 범위가 안 나오신 분들한테 억지로 이렇게 하려면은 어깨 부상, 어깨근 파열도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오히려 손을 낮춰서 오히려 몸통만 돌려서 로우 핸드를 만들어 주는 게 훨씬 좋은 정답이라고 보고요. 백스윙 할 때 손이 낮게 되면은 몸통만 돌려도 되는 느낌을 가지기 때문에 손을 편안하게 백스윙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의 장점은 뭐냐? 충분히 백스윙만 잘 만들어 주면은 자연스럽게 몸통만 수평으로 회전만 잘 해주셔도 궤도가 편안하게 인사이드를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죠. 유연성이 없더라도 편안하게 충분하게 팔꿈치가 많이 낮아도 되니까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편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단점이란 치면은 아무래도 조금 이렇게 손을 쓰는 이런 힘을 조금 쓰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몸의 회전을 충분히 할 수 있으면은 로우 핸드도 충분한 거리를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손의 역할은 유연성에 의해서 많이 좌지우지한다고 생각을 하면 제일 좋고요. 저 같은 경우도 어렸을 때 좀 많이 높게 드는 역할을 해서 이런 식으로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버릇이 돼서 그렇지만은 조금 높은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너무 높은 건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적절한 높이의 백스윙을 만드는 걸 권장드립니다. High hand, low hand 정답은 없습니다. 스윙을 하면서 하이 핸드가 만들어졌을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내려와야 되는지를 아셔야 되고, 손이 낮아서 스윙을 할 때는 어떤 패턴으로 스윙을 해야 되는지를 아셔야지만 좋은 다운스윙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초 박이었습니다.